사실은 뭐 제 제자지만은 충남도지사를 지낸 안희정 같은 친구도 인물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그걸 정치판에서 잘 했고, 그리고 박원순 같은 사람들도 여러모로 볼 때 참 인격과 모든 것이 출중한 사람이었고, 그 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좋게 보였던 시절이 있는데 갑자기 싹 사라지고 나서 인물이 없다. 아, 왜 이렇게 인물이 없냐, 이, 이런 탄식이 막 나오고 그랬는데 요즘 와서 보면은 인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다시 어, 좋은 사람들이 여기저기 젊은 친구들이 막 나오는데 내가 보기에는 희망이 있다 이거지. 어, 우리 역사라는 게 꼭 서양만 예를 들면 뭐 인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고난을, 고난의 시절을 주고, 막 이게 성서의 그 예수의 그 고난 패션이라는 거를 전제로 해서 바울이, 사도 바울이 항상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그 서양 거로 아는데, 사실은 맹자를 보면은 그런 말 있잖아요. 천장강 대이모 기인이라고. 어, 시냐? 하늘이 장차 강 대임 어 시인이야. 사람에게, 이 사람에게 큰 대임을 맡기려고 한다면 뭐라 그랬어요? 먼저 먼저 필선 고시 기심지라서, 에? 필선? 이게 동서 서양에만 이런 생각이 있는 걸로 한단 말이야. 근데 그 맹자 사상의 핵심이거든. 이 대임을 맡기려고 한다면 먼저 그 마음의 심지를 괴롭히는, 괴롭혀서 고통을 주는 것이 하늘이다. 성서에 나오는 욥기와 같은 얘기들이 맹자에 우르르 쓰여져 있다. 그러니까 이런 고통을 겪어가면서 우리가 지금 혁괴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이 승, 지금 우리 사회는 올라오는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건강하게 다이내믹한 정치 판도도 전 세계에 별로 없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이 모든 제도는 잘 굴러가고 있어요. 뭐를 위해서? 당연히 와야 할 봄을 위해서. 지금 잘 가고 있다고. 이거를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봄이 오고 있습니다. Winter is coming이 아니에요. Spring is coming. 그러면서 우리 이 승괘를 한번 잘 다시 살펴봅시다. 뭐라 그러냐면 이 상전이라는 건 뭐라 그랬죠? 이게 대상이라 해서 이 상은, 이 대상전에는 뭐가 있어요? 완전히 위하고 아래, 어? 여기 하고 이 아래 위를 분석하는 걸로 돼, 끝나는데, 이게 바람, 이 바람으로 돼 있으니까 이게 어려워가지고 이제 목으로 바꿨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나는 사실 바람을 고집한다 이거야. 근데 여기 뭐냐면 땅 속에 이, 이 모습은, 이 모습, 그러니까 대상이니까 상이야, 상. 이 모습은 땅 속에 나무가 자라나고 있는 모습이다 이거야. 땅 속으로부터 여기 이게 소, 손꾀니까, 이 손꾀니까, 이 손꾀는 나무를 상징하는 거고, 나무가, 나무가 뿌리 뿌리 엉겨가지고 여기서 그렇죠? 이렇게 자라나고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는 그게 승꾀다. 지중생목의 모습이 승꾀의 모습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승꾀의 모습이고, 군자는 그러기 때문에 이 순덕, 그 자기의 본래적, 이게 뿌리에, 뿌리에 이미 이게 다 커져갈, 이게 다 있는 거니까 뿌리가 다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도올 김용옥도 내 생각해보면 벌써 십 대에 내 뿌리는 다 성장했어요. 이미 거기에 그 아이디어랑 내가 오늘날 이 여러분들과 교류하는 이 모든 아이디어라는 게 이미 다 십 대에 느끼고 있, 있었던 거예요. 이건 그 덕을, 덕을 따라서, 그 덕을 따라서 오르려면은, 오르려면은 작은 것들을 쌓아서 고대를, 고대함을 이루어, 높고 거대한 것을 이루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나무라는 요만한 씨가 거대한 느티나무 같은 그런 거대한 나무들이 되잖아요. 그 작은 것들을. 원불교가 초창기부터 내세운 그 표 중에 하나가, 그 교리 중에 하나가 이런 말이 있거든, 거기. 내가 보기에는 이 말이 여기서 왔을 거예요. 이 교에서. 작은 것을 가지고서 이소성대, 큰 것을 이룬다. 순수한 우리 토착, 우리나라의 토착적인 종단으로서 이소성대, 작은 데서 정관평에서 개간을 해가지고 그거 거기서부터 논에서 소출을 내는 거를 가지고서 모든 합심을 해서 새롭게 새롭게 이렇게 크게 발전해 나간 그런 이소성대의 정신이 원불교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원불교의 소박한 모습이고, 그래서 어 제가 원광대학 다니면서도 어, 상당히 그 원불교의 그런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이소성대라는 말은 적소이 고대라는 말에서 왔다. 아, 이거는 분명히 같은 음, 메시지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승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 성, 이 승하려고 하는 자들이 이소성대해야 되는데 그냥 이 새끼들 뻥만 쳐가지고 지가 대를 가지고 그냥 엉터리 대를 만들고 있으니까 올라갈 수가 없지. 그거는. 뿌리부터 모든 걸 작은 거를 모아서 크게 되는 게 이게 자연 순리인데, 지금 이게 뻥만 쳐가지고 전혀 이소 작은 거를 여기 말 적소 작은 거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냥 선거 마지막 날까지 그냥 자기 선거구에서 그냥, 그냥 발이 그냥 다 피가 나도록 돌아다니면서 쌓아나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야말로 적소, 적소의 고대, 고대라는 건 이게 이가 들어오니까 이게 자동사가 되죠. 고해지고 커진다, 높아지고 커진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여기 동사가 없으니까 적소의 고대. 그것이 이 상전이 이 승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괘사를 보면은, 괘사라는 건 뭐라고 그랬죠? 괘 전체를, 괘 전체에 대해서 전체적인 판결을 내리는 거죠. 전체적인. 그러니까 효사라는 건 뭐지? 효 하나. 그 효에 대해서 길흉의 판단을 내리지만, 괘사는 길흉보다는 전체적인 의미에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괘사를 보면은, 괘사를 보면은 여기부터 이제 초, 효, 효가 시작되니까 괘사를 보면은 승, 승은 이게 그야말로 우두머리가 되려고 하는, 그야말로 원칙적인 그 우두머리의 그런 어떤 보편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괘다 이거야. 원. 그 다음에 이렇게 승하는 사람들은 뭐죠? 반드시 형. 여기서 형이라는 건 제사를 지낸다는 거야. 제사를 지낸다는 건 이게 반드시 형통한다 이렇게 늘 해석하지만, 주역에서는 이건 일차적으로 ritual, 하나의 이게 종교적인 ritual이에요. 그러니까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여기서도 뭐냐면 이 제사를 가지고서, 어, 이거 가지고서 그런 의미가 되거든. 못돼. 이, 이걸 가지고서 뭐냐면은 현대인이라고 해도 견대인이라고 뭐냐면은 제사를 지낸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게 무슨 제사 지내고 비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거야. 제사를 지내는 게 뭐야? 사람이 모아들게 만들고 거기서 뭐야? 하느님께 우리의 운명을 묻고 그러는 가운데서 그 과거에 이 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대중 행사였어. 밀실에서 뭐 이 가지차가 이런 게 아니었다고 이걸 보면 말이야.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와서 같이 하나님께 빌고 묻고 우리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얘기할 때 거기서 뭐야? 대인이 나타나는 거죠. 아, 그런 행사에서 보면은 뛰어나는 놈이 있는 거야. 그 놈을 국회의원 만들어야 되는 거야. 민중의 대변자로서. 그런 놈들을. 제사를 지내보면은 거기에 판가름이 나는 거야. 소인 대인이. 제사라는 게 대인을 만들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는 것이다. 옛날 사람들의 이, 이게 내가 이, 이걸 그 해석하는 관점이 많이 달라진 게 뭐냐면은 계사를 내가 번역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계사는 최소한 비씨 사백 년에 이 텍스트를 읽으면서 나하고 똑같이 경쟁하면서 느끼는 거니까, 어? 이게 얼마나 재밌는 현상이냐고. 여기서 그런 거를 내가 지금 이십일 세기에 여기서 비씨 사, 오 세기에 오, 육 세기 사람들하고 더 같은 텍스트를 놓고 같이 해석을 해가면서 같이 구라를 피고 앉았으니까, 이야, 그 감동이라는 건 말할 수 없는 거죠. 내일 모레면은 인쇄소로 들어갑니다. 아, 내일 모레. 사실은 이, 이런 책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내 책이 나오면은 정말 알겠지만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은 통나무와 같은 출판사가 아니면 이건 낼 수가 없는 책입니다. 어마어마한 다이아그램과 그 심볼리즘과 그러면서 한문에 이게 그 나중까지 그 교정을 보는 거는 마, 마치 저 비행기 타고 밑에 있는 뭐 모래 하나, 하나를 찾는 거나 마찬가지로 그 어마어마한 교정 작업을 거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강의하고 있지만 지금 난 눈알이 빠질 지경까지 나 갔다고 지금. 어? 그 전부가 그래요. 우리, 우리 지금 이, 이 출판사 사람들이. 그러니까 요번에 이 책이 나오면은 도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아, 이런 것이 한글로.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세종대왕님께 바친다고 내가 한글을 만들어 주신 세종대왕님께 바친다고 그랬고, 그 세종대왕이 정말 이거를 보신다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중원의 어떠한 역이라고 주역이라고 생각했던 거를 갖다가 우리, 우리 삶의 역으로 지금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번역이 된다는 거는. 아, 그러니까 여기서도 포인트가 이 제사를 지낸다는 거는 사실은 대인을 만나는 데 있다. 제사를 지내면 사방에서 사람들이 와야 되고, 거기에 그래서 보통 때 안 오던 사람들도 그런 데 와오고, 거기서 사람이 눈에 띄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것이 옛날에 제사라는 기능이 단순하게 무슨 이렇게 그 하늘에다가 아부하는, 형님 와서 잡수십시오. 이, 이게, 이게 뭔 제사냐, 이게. 아, 아. 제사라는 건 하나의 vitality고 그 민족의 그 어떤 이 상징성이고, 거기서 어떤 그 장, 아니, 그 식의, 예식의 엄숙성, 그러면서도 사람들이 또 모여서 같이 먹고 술 먹으면서 토론을 벌리고, 조선 사람들의 특징이 뭐였냐 이거야. 음주 가무잖아요. 연일 밤을 새워가면서 술을 먹고 이야기하고 춤을 추면서 놀았다. 이게 우리 조선 사람들이잖아요. 이 그야말로 음주 가무의 장을 정신적으로 승화시킨 게 뭐야? 선거다 이거지. 지금 세상에 선거처럼 재미난 게 어딨어요? 어? 선거처럼 좀 재미난 게 어딨냐고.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의 선거처럼 재미난 건 없어요. 어. 그 제각기 다 이유가 있어요. 떨어진 놈이든 붙는 놈이든. 어. 그 국민들은 거기 다 개개인에 대해서 할 말이 있고, 어떤 운동 경기 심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죠. 그러니까 선거 때가 되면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 이 강의를 이렇게 열심히 들으시냐. 놀라운 거지. <laughs> 선거판에 안 가시고, 아, 물론 선거 얘기도 들으시겠지만은 우리 강의를 여러분들은 진지하게 이렇게 들어주시는 자세에서 나는 우리 민족의 저력을 본다. 아, 그렇게 해서 뭐죠? 여기 이게 내리고, 그러니까는 무률이라. 그렇게 되면은 걱정할 게 없다. 아, 그야말로 대인을 만나게 돼야 이 전체적인 승괘의 성격에서 걱정할 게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다 뭐냐, 남정이라고 그랬잖아. 남정. 남쪽으로 간다.
전 계속 얘기했죠, 여러분. 간다라는 건 뭐라고 그랬죠? 왕이라고 하는 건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자기를 던진다. 카오스의 세계를 향해서 간다 이거야. 근데 우리는 이 북진 통일만 <laughs> 이승만 때부터 맨날 하던 얘기지만 사실은 이게 요렇게 뭐 이, 이 우리 뭐 이 대, 돼 있는 이 대륙의 판세에서 이게 지금 광개토대왕은 이걸 다 먹은 거거든. 거의 연, 연나라, 이게 북경 여기까지 다 맨날 연하고 하잖아요. 그래, 그런데 이 광개토대왕 비를 보면은 재미난 게 뭐냐. 모든 관심이 <laughs> 이 남쪽에 여기 있다니까. 아, 광개토대왕 기사가 전부 그 비문의 기사가 그 삼국사기 기사가 아니라 비문의 기사는 전부가 여기 뭐면 바로 남정이라고, 남정. 왜, 왜와의, 그러니까 왜라는 세력도 이게 참, 이게, 이게 지금 우리는 왜라고 해서 일본으로 어, 알지만은 사실은 왜라고 하는 거는 이것 자체가 우리 한국 역사의 일부분이라고 봐야죠. 조선, 조선사의 일부분으로서의 왜를 재규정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 광개토대왕도 뭐냐면 남정이라고 하는 거는, 그리고 사실 지금 연변 동포들도 다 여기 와서 다, 다 돌아오잖아요. 지금 연변이 텅 빈다니까. 왜? 좋거든, 여기가. 그 정말 연변 내가 살아보면 그 추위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거기 뿔 같은 거를 내가 거, 거, 그냥 얼음 꽁꽁 얼음, 그 얼음을 걸어가는데 영하 이십 도 이하의 그냥 강풍이 몰아치는데 한번 그런 걸 맞이해 보려고 그냥 거길래 쭉 걸어가 봤는데, 아, 감동이 오더라고. 그, 그 칼, 칼과 같은 바람이 시작했는데 이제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것보다 훨씬 강도가 세. 그런데 그걸 쫙, 나 혼자 그거 걸어가 봤지. 나. 근데, 아, 거기서 사는 것보다는 여기를 오는 걸 좋은 거지. 삼천리 금수강산이라는 게 역시 이, 여기에 무슨, 그러니까 사실 북한하고 남한하고 사이를 봐도 이건 지리적으로 유리함이라는 게 정말 여러 가지 불리한 거죠. 어, 여러 가지로 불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남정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뭐를 얘기하는지 모르지만 난 우리 역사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남쪽으로 가야 길하다. <laughs> 어? 남쪽으로 가는 것이 길하다. 남쪽이라고 하는, 물론 이게 상징적으로 어, 재미난 게 뭐냐면 장자의, 에? 장자의 도남이라고 그러잖아. 도남. 어? 그 남명이라고 그러잖아. 대붕이 한 번 퍼뜨기면 이게 뭐야? 삼천리야. 떴다 그러면 구발리 날아가고. 근데 어디로 가? 남명을 향해서 간다 그러잖아. 저 남쪽에. 도남이라. 남을 향해서 간다. 자, 이 대붕이 그냥 한번 떴다 그러면 구만리를 가는데 그 밑에 촤, 구만리 아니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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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천만리라도 그 풍요로운 자산이 있는 게 바로 이 지금 남한 땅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 도남의 정체는 사실 이 남한 땅이에요. 그 이거를 그냥 다 농산어촌 개벽 대행진을 보면은 그냥 농촌이 다 피폐화시키고 이거를 지금 다 망가뜨리고 있는 정치란 말이에요. 지금 정치가 아무도 이거 도, 보살피질 않아요. 이 농산어촌 문제를. 야, 이게 답답한 거죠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이 남정의 주체인데 이게 다 망가져가고 있다. 망가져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정신을 차려야 된다. 아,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과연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땅이 동아시아의, 동아시아 대륙에 이게 어떤 변방이 아니라 이거는 완전 일본 놈들이 이거 갖다가 조선 반도 이 조세 한토라고 이 이라 개새끼들이 한토라고 맨날, 예, 한토라는 말 우리 쓴 적이 없어요. 대륙에 이게 중심이고 대륙의 젖꼭지지 그냥 여기 생명의 근원이 쏟아져 나오는 이 위대한 땅에서 우리가 그야말로 바르게 정치가 쓰면은 우선 영토부터 바로 잡아야 되고 이 국체를 온전하게 하는 작업부터 우리가 해야 됩니다. 아, 나머지 효사는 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